안녕하십니까. 더운 여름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리뷰를 하게 되는데요. 그 사이 어디 잠깐 여행을 다녀오기도 하고 좀 그래서 좀 리뷰가 늦었습니다. 어제 본 영화 좀 얘기해 볼게요. 제가 마블 전문가, 마블 전문 유튜브 채널도 많은데, 이 데드풀과 울버린을 얘기하는 것은 좀 어떻게 보면 전문성이 떨어지는 얘기일 수도 있고, 원래 전문성 자체가 없지만, 이쪽에 관련된 관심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마블에 대해서 그냥 보통 정도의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 사람은 아니고 보통 정도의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이 영화를 어떻게 볼 것인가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기대치에 비한 평이 높지 않은 것 같은데, 사실은 데드풀 시리즈 자체가 그렇게 국내에서 아주 인기가 좋은 시리즈냐라고 말하면 그렇지 않죠. 이게 소위 말하면 북미식 농담이 가득한, 쪽에는 좀 19금 농담이 많고 과격한 액션 묘사 같은 것들이 많은, 그러니까 이게 좀 사실감으로 따지자면 좀 사실감이 없는 인물이죠. 데드풀이라는 인물은 제사의 벽이라고 해서 이제 관객과의 벽도 뚫고 다니고, 원작 노벨, 그래픽 노벨 같은 걸 보면은 아무데나 다니면서 이제 막 그냥 난장판을 치고 있는 그런 괴상한 캐릭터거든요. 근데 그 데드풀 시리즈가 이제 1, 2의 그런 좀 유머감이나 위트를 잘 살려가지고, 영화적으로는 꽤 재미로운, 흥미로운 영화, 그러니까 독특한 자기만의 영향을 가지게 되었어요. 근데 지금 데드풀을 원래 판권을 갖고 있던 데가 20세기 폭스였었는데, 이 영화에도 언급이 됩니다만 20세기 폭스가 디즈니에게 통합이 되면서 이제 데드풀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팬들의 기대치, 기존의 1, 2편이 19금 톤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하면 마블 유니버스와 통합시키느냐에 고민이 들어있는 작품이 데드풀과 울버린인 것 같습니다. 울버린도 사실은 이제 로건이라는 제임스 맨골드의 훌륭한 영화에 의해서 퇴장을 한 울버린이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 얘기를 이제 어떻게 결합시킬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멀티버스가 다시 끌어들이게 돼요. 이게 일반 이 관객들에게는 멀티버스가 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별로 복잡할 것까지는 없는데, 그냥 세계관의 타임라인에 여러 개의 타임라인이 있고, 여러 개의 세계가 있어서 그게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데드풀이 예를 들자면 지구 1번부터 10,000번 있으면 1번부터 10,000번까지 데드풀이 다 각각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너무 어떻게 보면 복잡한 얘기고, 물리학적으로 따지자면 복잡한 얘기입니다만, 저 같은 문돌이들한테는, 문과생들한테는 그냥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숀 레비인데요. 숀 레비는 이전에 이제 라이언 레이놀즈와 프리가이라는 영화를 찍었었고, 박물관이 살아있다 시리즈로 이미 유명하고, 이 사람의 대표적인 리얼 스틸이죠. 휴 잭맨이 나왔던 영화인데, 뭐 이런 고만고만한 재치 있는 영화를 많이, 많이 만든 배우 출신의 감독 제작자가 숀 레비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숀 레비에 대한 평가가 좋아서 어벤져스에 대한 연출 제의도 있었습니다만, 숀 레비가 다른 프로젝트에 많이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고, 이 영화를 연출하면서 국내에도 이제 내한을 라이언 레이놀즈와 휴 잭맨이 같이 이 숀 레비까지 같이 내한을 해서 한 바가 있습니다. 데드풀을 보려면 사실 좀 이제 장벽이 있습니다. 일단은 물론 영화를 볼 때 장편 영화란 게 이 영화를 이 전작들을 안 본 사람들도 볼 수는 있게 만드는 겁니다만, 잔재미를 따지자면 전작들을 보는 게 재미가 있죠. 그러니까 설정이나 세계관이 있기 때문에 이 데드풀 1편에 보면 이게 혼자 신나게 떠드는 데드풀의 나레이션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데드풀은 관객과 대화를 하는 특이한 캐릭터, 제사의 장벽을 깨는 캐릭터라고 얘기했고, 그 특성을 잘 보여주는 게 데드풀 1편입니다. 그리고 그 영화, 심지어 이 영화는 멜로드라마라는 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데드풀은 공공의 인물, 공익성을 가지고 있는 슈퍼히어로기보다는 자기와 자기 주변 사람을 사랑하는 정도의 캐릭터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그냥 하는, 질러버리는 스타일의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데드풀 뭐 하긴 지가 뭐 죽질 않는 불사신 캐릭터이기도 하니까요. 데드풀과 데드풀2는 이제 그런 세계관을 다루고 있는 영화였고 아주 잘 구축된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영화를 보기 전엔 기본적으로 데드풀과 데드풀 1, 2를 봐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맨 영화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영화는 로건이 되겠습니다. 제임스 맨골드의 로건을 필히 꼭 보시고 와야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설정 자체가 로건에서 이 울버린이 사망한 세계관 속에서 지금 이제 데드풀이 살고 있는 세계가 멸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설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울버린을 데리고 와야 될 필요성을, 다른 세계의 울버린을 데리고 와야 될 필요성을 거기서 찾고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로건이라는 캐릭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의외로 꼭 봐야 되는 건 아닌데 이 정도의 세계관을 이해해야 될 게 이제 보이드 세계관, 보이드라고 불리는 세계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TVA라고 하는 시간관리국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제일 열심히 다루고 있는 시리즈가 이제 로키 시즌 1, 2 6개의 에피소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디즈니 플러스에서 볼 수 있죠. 그 세계관의 설정이 이제 그대로 이 데드풀과 울버린에 그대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연옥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각각의 그 세계관 속에서 일종의 이 TVA에서 추방당한 존재들, 말썽꾸러기들이죠. 말썽꾸러기들이 이제 모여있는 일종의 연옥 같은 공간이 보이드 세계관이고, 지금 이 그림자처럼 보이고 있는 이 괴물이 그런 이 연옥의 세계관 속에서 그들을 갖다가 잡아먹는 일종의 존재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로키 시즌 1, 2가 그 세계를 아주 좀 자세하게 잘 설명하고 있는 세계관이라서 로키 시즌 1, 2를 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시즌 2는 안 봤고 시즌 1만 봤는데 뭐 대충 그 세계관을 열심히 설명하고 있어요. 이게 시리즈 중에서는 그 마블 드라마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잘 만들어진 시리즈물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여러 개 되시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여기까지 보면 뭐 거의 학습이 끝났다고 말할 수 있고요. 영화에서 언급되고 있는 이제 몇 가지들이 더 있는데 엑스맨 세계관을 대충 봤으면 대략 알 수 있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영화는 계속 엑스맨 세계관을 계속 귀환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 엑스맨 세계관에서 언급되는 인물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언급됩니다. 그래서 엑스맨 시리즈 영화가 많죠. 엑스맨 영화가 한 7편 정도 되는데 그 영화들을 갖다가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보면 좋습니다. 안 봐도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보면 좋고요. 울버린도 외전으로 한 2편 정도 만들어졌어요. 특히 이제 엑스맨 탄생 울버린은 이 라이언 레이놀즈가 연기한 데드풀의 초기 버전이 이제 흑역사로 등장하기 때문에 영화 시리즈 내내 데드풀 시리즈 내내 그런 농담이 많이 나오죠. 울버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영화와 그 상관이 없는 시리즈, 좀 저도 안 봤는데요. 엘렉트라는 이 영화의 그 제니퍼 가너가 카메오 출연을 합니다. 후반부에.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제 마블 코믹스 세계관을 만들어졌던 실패작이지만 그 역할을 연기했던 인물들에 대한 좀 오마주가 있는 거고요. 심지어 이 갬빗 캐릭터의 경우에는 이 영화가 기획 단계에서 엎어졌습니다만 그 캐릭터를 그 영화되지 못한 그 캐릭터를 갖다가 바로 이 영화 속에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레이드라고 해서 웨슬리 스나이프스가 나왔던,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영화인데 옛날 영화가 돼서 이제 그 캐릭터를 오랜만에 웨슬리 스나이프스가 다시 연기하기도 합니다. 새로 만들어진 영화는 마르하사드 알리가 출연하는 영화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영화에 대해 평가를 보면 이 북미 쪽 팬의 반응과 평단의 반응, 그 다음에 국내 반응이 봤을 때 국내 쪽이 훨씬 미지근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어렸을 때 뭘 보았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북미 쪽에서는 아무래도 이 마블 코믹스를 코믹스 자체로 많이 접하고 데드풀과 울버린이라고 하는 영화 속에서 이 캐릭터, 이 코믹 팬, 코믹스부터의 팬들, 그러니까 마블 그래픽 노블로부터의 팬들이 꿈꿨던 이야기들이 다 실현시켜주는 부분이 사실 많이 있어요. 지금 울버린이 입고 있는 이 코스튬 자체도 울버린이 그 많은 엑스맨 영화와 외전까지 포함해서 실제로 저 노란색 저 복장, 코스튬을 입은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 영화의 1편, 엑스맨 1편에 보면 농담도 나오는데 너무 컬러풀 해가지고 입지도 않았는데 이 영화에서는 그걸 입고 나오죠. 이것도 일종의 데드풀 팬, 울버린 팬들이 이제 바랬던 일종의 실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영화의 전체적인 이야기는 그 1편, 2편에서 강조되었던 이제 데드풀의 인간 사람들인데요. 이 바네사라고 하는 여자 주인공은 1편에 매우 중요한 주인공이죠. 바네사에게 사랑받는 것이 사실 데드풀의 가장 큰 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데드풀 1편, 2편에서 죽었던 인물도 다시 살려내면서 타임라인을 건드려 놓게 돼요. 그래서 그때 등장했던 캐릭터들이 이제 이 사람의 주변에서 이웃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때 당시에 주연 배우들이 약간 까메오 내지는 단역 배우들로 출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은 이제 그 이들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데드풀의 사명감에 의해서 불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공간은 TVA라고 해서 로키 시리즈에도 많이 나오는 그 공간이고요. TVA는 타임, 그 시간 관리국이죠. 그곳에 있고, 그 다음에 이 자신의 세계관에서 자기들의 살고 있는 세계관이 없어지는 이유, 그러니까 이 데드풀에게 중요한 건 세계관 자체가 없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살고 있는 친구들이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는 세계라는 것 자체가 이제 불행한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 동의는 여기 거기 있고, 그래서 자기의 세계의 부재한 원인이 울버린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죠. 그 영화는 이제 그 부분을 영화의 로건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울버린을 여러 세계에 있는 울버린을 만나러 다녀요. 다양한 이제 농담들을 지속이 되고, 당연히 울버린 중에서 가장 소외되고 외로운 울버린을 데리고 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울버린은 데드풀을 당연히 이쁘게 볼 리도 없고, 수다스럽고 말 많은 울버린과 데드풀은 일종의 티키타카를 하게 되죠. 전형적인 일종의 버디 무비적 성격을 이 영화는 또 가지고 있는 겁니다. 데드풀과 울버린이죠. 뭐 전편에서는 케이블과 했던 일이죠. 과묵한 케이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울버린 이제 그 캐릭터성을 보여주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이제 둘이 되게 피 튀기는 싸움을 합니다만 둘 다 힐링 팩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힐링 팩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성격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둘은 뭐 일종의 피가 튀지만 뭐 실제로 뭐 죽지는 않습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액션 장면들이 연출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이 TVA의 이들을 데려온 존재가 이제 직원 일종의 패러독스라고 하는 인물인데, 패러독스에 의해서 공격을 받고 보이드라는 공간으로 가게 되죠. 아까 로키 시리즈를 얘기하면서 설명드렸던 공간인데, 그 보이드라고, 로키 이 보이드라고 하는 공간은 각각의 세계관에서 쫓겨난 일종의 이제 뮤턴트들의 연옥 같은 곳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슈퍼히어로도 연옥 같은 곳이고, 그 세계관에서 이들이 싸우다가 이 이제 그들에 대해 서로 이제 깊이 이해하게 되는 거죠. 울버린의 뭐 우울감이고요. 요거 이제 보고 있는 공간 보이고 있지만 이 거대한 괴물, 뭐든지 잡아먹는 괴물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앤트맨, 대형화된 앤트맨의 시체 더미가 이들의 집이라고 하는 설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집은 집을 지배하고 있는 인물, 그러니까 아래는 수많은 또 엑스맨들이 이 휘하에 있고, 좀 어디서부터 쫓겨난 휘하의 이제 엑스맨들이죠. 그 다음에 이들을 지배하고 조종하고 있는 인물은 카산드라 노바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카산드라 노바. 여기 지금 이 여성이죠. 뒤로 넘어가면, 네, 여기 이 인물이 카산드라 노바예요. 이 영화의 이제 메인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근데 이 사람의 이야기는 잘 나오지 않는데, 카산드라 노바는 엑스맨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죠. 엑스맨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캐릭터 이름이 뭐죠? 패트릭 윌슨이 연기했던 그 캐릭터의 이제 쌍둥이에요. 그래서 염동력을 실현할 수 있는 존재인데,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빌런입니다. 그래서 뭐 그 뇌조종, 그 다음에 이제 염력 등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강력한 염력을 지니고 있는 인물이죠. 그러니까 이 인물이기 때문에 이 존재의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는 캐릭터로 카메오가 하나 등장하는데 상당히 좀 놀라운 카메오가 등장을 하고, 약간 그것도 웃음기가 담겨져 있는 그런 겁니다만 좀 되게 북미식 개그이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어려운 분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환영했던 인물이 이제 이 영화에도 언급이 됩니다만 세이버투스가 등장하는데요. 세이버투스는 엑스맨 더 울버린, 엑스맨 1편에서 나왔던 상대 적이었던 캐릭터이기도 하고요. 엑스맨 더 울버린에서 언급되지만 원래는 이 울버린과 형제였던 캐릭터로 캐릭터입니다. 근데 영화에서 좀 그냥 카메오로 출연했고, 이게 원래 오리지널 배우가 출연했을 거예요. 이렇게 출연해가지고 나온다든가, 이 영화에는 그런 식으로 등장하는 카메오 출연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엑스맨 세계관이 20세기 폭스의 세계관 속에 영화 속에서 있다가 이제 마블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곧 영화가 될 것인데, 이전 영화들에 대한 오마주적 성격들도 이 영화에 많이 담겨져 있죠. 왜냐하면 데드풀이라고 하는 이 캐릭터는 소비자의 입장을 대변하는, 그러니까 이 관객의 입장을 대변하는 캐릭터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배경 설명들을 같이 던져주면서 합니다. 이 영화는 이제 메타 영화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까지 최근에 만들어졌던 여러 편의 마블 영화들이 상당히 실망스러운 성적을 거두었고요. 이 영화의 예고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데드풀은 내가 마블 지저스란 말을 이용하면서 얘기하면서 이 마블의 세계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는 멀티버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까지도 이 영화에 그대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관객의 입장을 대변해주는 캐릭터이기도 한데 정작 또 본인은 이 멀티버스 세계를 누비고 다니면서 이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다는 것이 그 기자들이 쓴 리뷰를 보니까 주로 그 부분에서 되게 부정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복잡하다라고 이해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영화에 대한 좀 기본적 이 멀티버스에 대한 것들에 대한 관심, 이해를 하시는 것들은 좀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밑도 끝도 없이 보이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을 수도 있겠다. 관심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카산드라 노바의 경우에도 영화 대사상으로 언급이 됩니다만 사실은 코믹스에서 굉장히 그 그래픽 노블에서 유명한 캐릭터입니다만, 어느 정도 유명한 이 캐릭터입니다만, 뭐 일반 관객들, 영화 본 사람들한테는, 저도 뭐 영화는 봤지만 그렇게 알려진 인물은 아니죠. 이 사람의 서사에 대해서도 그냥 나쁜 X다, 이 정도로만 묘사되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 욕망대로 마음대로 움직이는 캐릭터로 등장하고요. 그래서 거기에 등장하고, 그 다음에 지금 요 혀가 튀어나오는 개가 나오는데, 그게 이제 데드풀, 데드독이라고 하던가요? 데드풀독이라던가 하여튼 이 데드풀 군단이라고 하는 세계관도 있어요. 그거 역시도 역시 데드풀 팬들이 바라고 했었던 일종의 희망사항이 반영된 캐릭터인데요. 이 데드풀 군단 요 뒤에 보이는 여러 가지 데드풀 세계관이죠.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데드풀들이 각각 여러 버전이 있는 거예요. 지금 레이디 데드풀이 있고, 여러 데드풀들이 있습니다. 목만 떠다니는 데드풀도 있고, 좀비 같은 캐릭터죠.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카우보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캐릭터도 있는데, 뭐 소년도 있고, 그 키즈 데드풀이라고 그러죠. 그런 캐릭터들이 등장하는데, 이것도 역시 그 영화적 세계관인데, 제가 볼 때는 영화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들이 가로막는다라는 거는 그런 좀 유의성 이외에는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사를 중심으로 생각하는 이 분들에게는 이 영화는 쓸데없어 보이는 디테일들로 가득한 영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는 각종 농담들, 그러니까 이 서양 팬들이 이 영화에 대한 평가가 이제 국내 팬들보다 높은 것은 그런 잡다한 재미거리들을 즐길 수 있을 만한 소양들이 많이 있는 것이겠죠. 근데 이 영화는 어쨌든 간에 전체 줄거리만 이제 본질만 보면 이 시간을 이제 타임라인 자체를 소멸시킬 수 있는 장치가 있는 거고, 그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면 이 전 우주, 이 여러 가지 시간대의 모든 것들을 TVA의 힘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대로 이 우주의 시간대를 없앴다가 없앨 수도 있고, 뭐 그 파괴시킬 수도 있고, 조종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장치를 이 카산드라 노바가 찬탈할, 그러니까 사이코패스잖아요. 사이코패스가 찬탈할 위험, 그러니까 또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 위기를 갖다가 이 데드풀과 울버린이 우정을 쌓으면서 구해낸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울버린 캐릭터의 경우도 지금 이 X23 역시 로건에 등장했던 다프네 킨이라고 하는 배우가 연기하는 이 캐릭터인데, 이 소녀와의 만남이 울버린의 자존감을 세워주고 되게 부정적인 최악의 울버린이라고 불렸던 그 울버린이 자존감을 찾고 영웅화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자, 이 황금총 장면의 경우에는 영화에 보면 이제 데드풀 군단 등장하기 전에 라이언 레이놀즈가 자기 얼굴로 등장하는 나이스풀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캐릭터인데, 이 데드풀의 되게 그런 유치하고 조악한 성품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등장합니다. 그 영화 시작 자체가 사실은 그 로건에서 희생당한 울버린의 아만다티움이라고 하는 만들어진 몸이 있죠. 그 뼈대를 파내는 데드풀의 모습을 등장해서 그 아만다티움 시체의 뼈대로 이 TVA의 그 기동대를 갖다가 파괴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장면 자체가 사실은 좀 정서적으로 한국의 관객들한테 첫 장면부터 좀 약간 쇼킹하게 다가오지 않나, 정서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의 농담은 이 서양의 영화 팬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익숙한 농담일 수 있는데, 한국의 관객들한테는 정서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운 농담들이죠. 데드풀식의 농담. 그러니까 그전에 데드풀 1, 2가 보여줬던 과격함들이 있었지만 그 과격함들이라고 하는 게 그래도 어느 정도 수위 조절이 좀 됐다면, 데드풀과 울버린은 조금 더 본격적으로 과격하고 데드풀의 좀 유치하고 극악스러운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주는 편이라서 조금 더 정이 안 가는 캐릭터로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대한 반응이 좀 이렇게 생각보다 좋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 그 극장가에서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자체가 흥행한 작품도 사실 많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이 데드풀과 울버린이라는 영화가 홍보가 상당히 좀 많이 됐고요. 실제로 라이언 레이놀즈와 휴 잭맨이 뭐 각종 예능에 출연하면서까지 굉장히 많이 했으니까 기대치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 영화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학습이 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관객들이 아니라면 데드풀과 울버린의 그런 킥킥거리면서 보는 개그 장면들을 사실은 즐겁게 보기가 사실 좀 쉽지가 않은 면이 있어요. 예, 그래서 대부분의 서양 팬들은 마블의 세계관 자체를 좀 즐기는 편이라고 한다면, 한국의 관객들의 경우에는 phase 1, 2에 봤던 어벤져스 시리즈까지의 몰입감들이 상당히 좀 많이 흐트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데드풀이라고 하는 이 데드풀과 울버린이라는 이 영화에 그렇게 매력에 빠져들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약간 구성적으로는 좀 산만해 보이고요. 이 영화는 각종 이제 그 팝음악의 아이러니한 팝음악 사용. 왜냐하면 이제 데드풀 자체가 상당히 그 대중문화 매니아예요. 그래서 각종 대중문화를 많이 인용하면서 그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영화 자체도 그런 전편들부터 뭐 되게 아이러니한 장면들, 뭐 엔싱크의 노래가 나오는 장면에 뭐 춤을 추며 싸운다든가 뭐 그런 장면이죠. 이런 장면들, 뭐 Only You가 나올 때의 뭐 폭력 장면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독특한 연출 방식들을 잘 유지하고 있고, tone and manner에 있어서는 전편들과 잘 유지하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만, 이게 과연 마블 지저스냐, 과연 마블의 세계관을 다시 살려내는데 도움이 되겠느냐 라고 한다면 아마 리셋용이지 않을까. 이 영화는 데드풀은 마블의 현재 좀 인기가, 그러니까 상업적으로 인기가 완전히 떨어진 거죠. 상업적으로 인기가 떨어져 있는 마블의 세계관을 다시 뒤엎고 일종의 복고를 선언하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총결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의미가 영화가 아닐까 싶어요. 데드풀과 울버린. 이미지가 좀 잘못 나왔고요. 자, 어쨌든 뭐 대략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좀 보시려면 이왕이면 좀 아까 말씀드렸던 최소한 데드풀의 1, 2편, 1편, 1편, 2편 말고도 한 1편, 그 다음에 2편도 좋겠군요. 세계관 설정 자체가 그렇게까. 그 다음에 뭐, 엑스맨의 한 1편, 그 다음에 뭐 정도 소화를 하고 오시면, 로건을 꼭 봐야 됩니다. 로건 이 정도 보고 오시면 좀 영화가 좀 흥미롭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데드풀과 울버린, 본 소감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생각보다 좀 볼만한 영화들이 많지가 않아요. 극장에서. 좀 아쉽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